경기도와 경기도 청소년활동진흥센터는 광복 80주년을 기념하여 도내 청소년 220명을 대상으로 2025년 독도 알리미 청소년 캠프를 운영합니다. 이번 캠프는 독도와 울릉도를 직접 탐방하며 역사교육과 다양한 체험 활동을 통해 청소년들의 영토 주권 의식을 고취시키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경기도는 광복 80주년을 맞아 청소년들의 올바른 역사 인식과 영토 주권 의식을 높이기 위해 2025년 독도 알리미 청소년 캠프를 개최합니다. 이 캠프는 경기도 청소년활동진흥센터가 주관하며 도내 중 고등학생 또는 2007년부터 2012년 사이 출생한 청소년 총 220명을 대상으로 합니다. 캠프는 경기도를 동서남북 4개 권역으로 나누어 각 권역별로 55명씩 선발하여 총 4차례에 걸쳐 진행됩니다. 세부 일정은 1차는 남부권 6월 2일부터 5일까지, 2차는 동부권 6월 17일부터 20일까지, 3차는 북부권 9월 2일부터 5일까지, 4차는 서부권 9월 22일부터 25일까지입니다. 참가자들은 울릉도와 독도를 직접 방문하여 독도박물관, 통구미해변, 저동항해안산책로 등 주요 거점을 탐방합니다. 특히 독도에서는 참가자들이 직접 준비한 플래시몹 퍼포먼스를 통해 독도 수호 메시지를 전달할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독도 수호 역사와 인물에 대한 전문가 강의, 팀별 독도 알리기 홍보 콘텐츠 제작, 독도 수비대를 위한 응원 키트 전달 등 다양한 참여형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서동환 경기도 청소년과장은 광복 80주년을 맞아 청소년들이 독도에 관한 올바른 역사 인식과 우리 영토에 대한 주권 의식을 갖는 캠프 활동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캠프 참가자 모집은 3월 24일부터 4월 5일까지 진행되었으며 서류 및 면접 심사를 통해 최종 참가자가 선정되었습니다. 국가유공자 자녀와 다문화 청소년은 선발 정원의 10% 이내에서 우선 선발되었습니다. 이번 캠프는 청소년들이 독도에 대한 올바른 역사관을 정립하고 독도 수호 활동을 직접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미래 세대의 주권 의식을 강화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